스타벅스 알티디가 에스엔에스에 남성 혐오 논란을 연상시키는 손가락 모양이 포함된 게시물을 올렸다가 파문이 일자 급히 삭제하고 사과했습니다. 스타벅스 알티디는 편의점이나 마트 등 유통점에 스타벅스 음료를 제조, 유통하는 회사로 동서식품 등이 맡고 있습니다. 한때 남혐 논란이 생겼던 여러 사진들에 사용된 손가락 이미지가 스타벅스 알티디 에스엔에스에 사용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알티디는 전날 공식 인스타그램에 스타벅스 더블샷 캔커피 음료 사진을 올렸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된 것은 모래 위에 캔커피가 놓인 사진 속에 그림자로 보이는 손가락 모양입니다. 스타벅스 알티디 에스엔에스에 사용된 손가락 이미지가 남혐을 상징하는 손가락과 유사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남성 혐오 커뮤니티에서 사용한 손가락 이미지는 남혐을 상징하며 한국 남성 성기를 비하할 때 사용하는 이미지입니다. 해당 인스타그램에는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여름, 차가운 커피로 열을 내려야 해요 라는 문구와 함께 깊고 진한 풍미의 더블샷 에스프레소 앤 크림과 더위를 식히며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러분만의 한여름 더위를 이겨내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으로 끝내는 인스타그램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사용된 이미지와 관련해 누리꾼들의 비난이 이어지자 스타벅스 알티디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식 사과문을 게시했습니다. 스타벅스 알티디는 오해와 논란을 일으킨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며 해당 콘텐츠는 여름의 무더위를 주제로 더운 여름, 모래 위 커피를 잡으려는 모습을 손 그림자로 표현하기 위해 기획되었다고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이어 콘텐츠 제작에 있어 어떠한 의도도 없었음을 밝힙니다. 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사과문을 삭제하지 않는 한 계속해서 남아있는 게시글로 올린 것이 아닌 업로드한 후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사과문을 올려 또 한 번 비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해당 게시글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이와 관련해 누리꾼들은 캔을 누가 저렇게 손가락으로 집어 저 손가락으로 열어 논란됐는데 그 이후로도 저걸 올리면 의도한 거 아니야? 사과문도 게시글이 아니라 스토리로 짧게 올리고 넘어가라는 거 이십사 시간이면 삭제되는 휘발성 사과문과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